본인의 얼굴을 그리지 말고 앉아 계신 분의 얼굴을 그리도록 하여라.
우리 과예요. 우리 편이란 말이에요.
왜 본인 그리고 웃지 마!
누가 웃어?
그리면서 웃지 마.
말년이지. 이 친구들 진지하게 임하지 못하고
이런 미친놈을 만나 이런.
이거 <laughs> 나 이거 본 것 같아요. 이거 현상수배 그거 아닙니까? 사극에 나오는 거.
<clears throat>
축하합니다. 만족하셨다면 따봉 다섯 개 부탁드립니다.
따봉 다섯 개네. 넌 염치라는 게 없냐?
이게 지금 이게 영부터 삼천 원 사이인데 냉정하게 기분 나쁘시면 정말 욕을 써야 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가십시오. 제가 죄송, 제가 다 죄송합니다. 네. 네.
아니, 자리가 비었는데 왜 아무도 안 오시지? <laughs> 한번 맛을 보여드렸더니.
이걸 개점 휴업이라고 하지요.
아,
아, 근데 이거 먹물이라서 딱히 안 갈아도 돼.
야, 역시. 와, 진짜. 야, 이게 바로 우리 심윤수 작가가 그리는 그림입니다, 여러분.
아 그럼 내 고객님이 실망하시잖아요.
자.
너무 잘 그려주셔가지고 마음에 드는데 아, 저 이게 마음에 들어요. <laughs> 줄을 다시 서야 될 것 같아요. 그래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리는 그림은 이쪽으로 갖고 와주십시오.
이 정도입니다.
그림 마음에 드세요?
아니, 너무 마음에. <laughs>
커플이 파괴될까 봐 걱정이에요.
무슨 소리예요? 무슨.
그러니까 파괴되지 않으려면 오래오래 네, 좋은 관계 맺으셔야 됩니다.
아, 제리 박수, 박수, 박수.
무슨.
감사합니다. 최고 마음에 든다 또.
좀, 좀 마음에, 응, 응, 그래, 그래.
네, 촉촉합니다.
이겼어? 아빠, 어, 아빠야. 맞아, 맞아. 이건 누구야? 너야. 너야. 아, <laughs> 아유, 귀여워. 어. 응, 응, 이거, 이거, 이거 제인이야.
아, 제인이, 제인이.
어, 어, 그래. 안녕. 다음에 또 보자, 우리. 알았지?
제인아 삼촌 안녕히 계세요.
아니, 감사합니다. 네, 안녕.
네, 감사합니다. 자, 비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비었어요. 제 자리 비었어요.
네, 어, 안녕하세요. 같이 그려드릴까요?
앉, 앉으세요. 앉으세요. You, you, you feel, feel good, feel, feel so good?
Yeah, really good.
Really good?
Perfect.
Oh, perfect? Oh.
그냥 막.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는 시간보다 노는 시간이 더 많은 것 같아.
아니 왜 손님이 없어? 어떻게 된 거야?
줄은 있는데 왜 여기는 비어있지? 남자분은 제가 그려도 <laughs> 될 것 같은데. 아, 안녕하세요. 아, 탁월한 선택.
First time. First time.
아, 뒤에 서 있는 귀신처럼 나오는 거 아니야?
지금 후회하고 계신 거 아니죠? 좀 더 기다려서 딴 데 갈 걸. 아니죠?
영 원부터 삼천 원 사이로 해서 냉정하게 이 그림의 가격을 내가 얼마면 사겠다. 어, 이 정도면 꽤 후한 거 아닙니까? 이 정도의 가격이다. 아, 감사합니다. 왜 그래도 좀 마음에 이렇게 쏙, 쏙 들진 않았나 봐요.
저희 은근 보면 다 닮았어요.
잠깐만요. 그, 음, 일단은 지금 뭐야, 김민정 씨?
네. 어, 바로 딱 알아보시네요.
<laughs> 그러니까 알아, 그러니까 알아는 보겠어요. 자, 이소연 씨. 이소연 씨인가요?
아, 여기
아, 저기요. 아, 뭐가, 뭐가 제일 마음에 안 드셨어요?
볼살이 너무 사실적으로 나왔어요.
사실 알고는 있는데 광대가 이렇게.
죄송합니다. 아무튼 제가 다 죄송하네요. 아무튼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다 보고 있었습니다. 예? 마음에 드는데 왜 그렇게 하셨어요? 왜 클레임 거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예, 축하합니다.
Uh, from this place, uh, 남산골?
Yeah, this, this place. 예, 남산골.
Definitely, it's really wonderful, really beautiful.
입장료도 없고요.
아, 입장료가 없.
입장료 없죠.
곤장도 맞았고.
곤장 찬, 곤장 맞는 데도 있어요?
네, 주리 트는 데도 있고.
곤장 때리는 사람 있어요?
제가 때렸어요.
아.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여기서?
이거 구경하는 거.
이거 구경하는 게 제일 재밌어?